이삼구사 번님의 한솔테크닉스 되겠습니다. 팔천이백팔십 원의 이십 퍼센트 비중, 중장기 보유 전략 유효할까요? 좀 더 떨어지면 추가 매수도 가능할지 궁금합니다. 라고 하셨는데 일단은 계속 들고 가도 되는가, 그리고 떨어졌을 때 물타기도 괜찮은 건가, 이런 얘기를 좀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꽤 지금 손실폭이 있는 종목이거든요. 전문가님, 이 종목 좀 계속 좀 추가 매수 가능할까요?
조금 좀 수렴을 기다리는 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이천이십일 년에 실적이 좀 무너지면서 종목이 많이 이탈했다가 사실은 엄청나게 올라온 겁니다.
음.
지금 거의 저점은 뭐 사천오백 원대고 지금 고점이 팔천삼백구십 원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사실 어, 종목에 대해서 좀 분석이 되는 게 파워보드 쪽하고 여러 가지 일들을 하고 있는데 이천이십일 년에 예상치 실적이 엄청 나온다고 했는데 적자 전환되면서 종목이 완전히 일 년 이상이 쏟아진 거고 지금은 상승 기조인데 일 차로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좀 수렴하는 것 같고요. 월봉을 먼저 보여드리면 어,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천이십일 년에 피크를 찍고 나서 흘렀습니다. 근데 지금은 어느 정도 만들어져가는 과정이라서 일단 어, 현재 위치에서는 팔천오백 원대가 돌파하게 되면 저는 구천 원은 일단 간다 보고 있습니다. 종목이 실적 개선이 됐고 회사 등급도 신용등급도 상향됐기 때문에 크게 문제는 없어 보이고요. 대신에 수렴할 때는 좀 시간을 둬야 되니까 시청자님한테 말씀드리는 게 칠천오백 원이 이 차트에서 지금 장대양봉이 나왔던 몸통 상단이라서 버티는 겁니다. 그래서 이 가격대로 뭐 무너지지 않는다면 추가는 가능하지만 사실 비중 이십 퍼센트 들어가셨기 때문에 저는 굳이 추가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위로 일 차 목표가는 구천 원, 그리고 만약에 강한 흐름으로 다시 한번 뜬다고 하면은 만 원까지 보시란 말씀 드립니다. 사실 저평가 영역으로 들어가지만 사실 중요한 거는 매출에 비해서 영업이익이 아주 많지는 않습니다. 지금 최근에 회복기로 들어가 있고 올해도 성장기로 들어가는 걸로 나오기 때문에 종가로 팔천오백 원 뚫렸을 때 구천 원, 만 원 말씀드리고요. 칠천사백 원대 이하로만 안 가면 크게 문제 없으니까 현재 구간에서 좀 수렴하는 거 체크하시면서 보시란 말씀 드리겠습니다.
음, 수렴 구간 좀 잘 지켜보시면 괜찮고요. 만 원까지 봐도 괜찮다니까 돈벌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응원하겠습니다.